여러분, 얼마 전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받은 공지 한 장 때문에 밤잠을 설쳤다는 분 계신가요? 시월부터 쓰레기 분리수거 기준이 바뀌었다는데 이거 잘못 버리면 과태료가 이십만 원이라는 얘기를 들으니 손이 떨리더라고요. 평생 살림을 해왔는데 이제 와서 쓰레기도 제대로 못 버리면 어쩌나 싶어 걱정이 태산 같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처음엔 겁이 났습니다. 그러다 이웃 몇 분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깨달았어요. 이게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쉽고 깔끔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변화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이 당장 내일부터 불안 없이 자신 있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도록 아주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지금 느끼는 그 두려움이 싹 사라지고 오히려 우리 집이 더 깔끔해지는 기쁨을 느끼실 겁니다. 특히 라벨 떼는 것부터 세척하는 방법, 배출하는 요일까지 헷갈리기 쉬운 부분을 콕콕 짚어드릴 테니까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될 것 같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손가락 하나로 우리 세대가 알아야 할 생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우리 아파트 칠백삼 동에 사는 박미정 씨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올해 예순여섯인 미정 씨는 마트 봉지에 쓰레기를 담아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평소처럼 종량제 봉투에 재활용이랑 일반 쓰레기를 섞어 넣고 라면 봉지랑 과자 봉지는 기름기가 있으니까 그냥 일반 쓰레기에 넣었어요. 그런데 일 층 분리수거장 앞에서 경비 아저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거셨습니다. 아주머니, 이제 시월부터 단속이 엄격해졌어요. 라면 봉지도 비닐인데 씻어서 비닐로 분리해야 합니다. 미정 씨는 그 자리에 우두커니 섰습니다. 어제 동네 카페에서 들은 그 이야기가 사실이었구나 싶었죠. 집에 돌아와 관리사무소 공지문을 다시 꺼내 읽어봤습니다. 과태료 항목이 생각보다 많았고 배출 요일이랑 장소까지 세세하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대충 버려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작은 실수 하나가 벌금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게 겁이 났습니다. 그날 밤 미정 씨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걱정 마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다섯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제가 메모지 만들어 드릴게요. 다음 날 미정 씨는 부엌 유리창에 딸이 크게 써준 메모를 붙였습니다. 다섯 가지만 확인하세요. 비웠나요? 헹궜나요? 분리했나요? 봉투 맞나요? 시간이랑 장소 지켰나요? 이 다섯 가지만요. 신기하게도 이 간단한 메모 하나로 미정 씨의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페트병에 붙은 라벨을 떼는 게 처음엔 귀찮았는데 한 번, 두 번 하다 보니 손이 익더라고요. 뚜껑은 따로 모아서 배출하고 투명한 페트병은 일반 플라스틱이랑 구분해서 넣었습니다. 종이팩은 예전엔 종이류에 그냥 넣었는데 이제는 씻어서 말린 다음 전용 수거함에 따로 넣습니다. 검은 비닐봉지는 편하긴 했지만 단속 기준에 걸릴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예 쓰지 않기로 했어요. 처음 일주일은 손이 느리고 헷갈렸습니다. 그런데 이 주일째부터는 몸이 저절로 움직이더라고요. 예전엔 대충 비슷하잖아 하던 생각이 이제는 확실하게 구분하자로 바뀌었습니다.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쓰레기 냄새가 확 줄었고 분리수거장도 예전보다 깔끔해졌어요. 무엇보다 단속 걱정에 마음 졸이지 않으니까 편했습니다. 미정 씨는 이제 자신 있게 쓰레기를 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확신이 생기니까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혼자 사시는 예순아홉 살 성우 씨 이야기입니다. 성우 씨는 배출 요일을 자주 놓치곤 했어요. 저녁 늦게 들어오면 이미 수거가 끝나 있고 귀찮아서 현관 앞에 쌓아두기 일쑤였죠. 그러다 어느 날 아침 문틈으로 들어온 안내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정 시간이랑 장소를 지키지 않았다며 경고장이 붙어 있었거든요. 나 하나쯤이야 하던 생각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성우 씨는 달력을 꺼내서 배출 요일을 빨간색으로 크게 표시했어요. 휴대폰에는 알람도 맞춰놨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알람이 울리면 십 분만 투자합니다. 작은 가위로 라벨을 자르고 뚜껑을 모아서 작은 통에 담아둡니다. 다음날 아침 산책 나가면서 수거함에 턱 넣고 오면 끝이에요. 오히려 집 안이 깔끔해져서 청소할 시간이 줄었습니다. 규정이 생활을 불편하게 만든 게 아니라 생활 패턴을 정리해준 셈이죠. 성우 씨에게 과태료는 이제 더 이상 무서운 공포가 아닙니다. 지키면 피할 수 있는 규칙일 뿐이에요. 아, 이렇게만 하면 되는구나 하는 안도감이 생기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분리배출의 변화는 벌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동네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예전에는 분리수거장에서 서로 눈치를 보고 짜증을 냈어요.
누가 또 음식물 섞었네. 라벨 좀 떼라니까 아 하는 불평이 많았죠. 심지어 씨씨티비 설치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새 기준이 시행되면서 관리사무소에서 먼저 주민교육을 열었어요. 담당자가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이유를 설명해 줬습니다. 비닐이랑 페트병을 제대로 분리하면 재활용률이 올라가고 처리 비용도 줄어서 관리비가 장기적으로 안정된다는 거예요. 오염된 재활용품이 한 봉투에 섞이면 그 봉투 전체가 일반 쓰레기가 된다는 것도 알려줬습니다. 주민들은 아, 그래서 까다로웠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가 생기니까 행동이 따라왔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지만 얼굴도 모르던 사람들 사이에서 라벨 제거기 돌려 쓰세요. 종이팩 전용함은 엘리베이터 앞에 있어요. 같은 따뜻한 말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지적이었다면 지금은 서로 돕기입니다. 규정의 목적을 알게 되니까 사람들 사이의 온도도 함께 올라갔어요. 이게 참 신기한 변화더라고요. 물론 처음엔 헷갈렸습니다. 인터넷에는 지역마다 금액이랑 기준이 다르다는 글이 넘쳐났고 자극적인 제목도 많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동네 기준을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미정 씨는 구청 홈페이지를 즐겨찾기 해두고 아파트 공지방을 자주 확인합니다. 성우 씨는 지도 앱의 재활용 수거함 위치를 저장해뒀어요. 과태료 금액표를 외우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것보다 나에게 해당되는 핵심 행동 몇 가지를 몸에 익히는 게 훨씬 빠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투명 페트병은 라벨 떼고 눌러서 따로 내기. 종이팩은 헹궈서 말린 다음 전용함에 넣기. 비닐류는 기름기만 닦아서 분리하기. 오염이 심하면 일반 쓰레기로 넣되 종량제, 봉투 규격 지키기. 이 네 가지만 습관이 되면 다른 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감정의 변화도 컸습니다. 처음엔 단속반이 또 왔네 하며 불편해했어요. 하지만 단속이 무서워서만 움직이면 오래 못 갑니다. 오래가는 힘은 나는 오늘 제대로 했어 하는 작은 자부심에서 나옵니다. 손주랑 같이 라벨을 떼면서 이건 다시 새로운 물건이 될 수 있단다 하고 이야기해주면 벌금 공포보다 훨씬 강한 동기가 생겨요. 가족 관계도 달라집니다. 예전엔 누가 라면 봉지 아무데나 버렸어 하며 서로 탓했다면 지금은 오늘은 내가 세척할게 하며 역할을 나눕니다. 집안일이 싸움의 씨앗에서 협력의 장으로 바뀐 거죠. 같은 규정이라도 받아들이는 방식에 따라 관계의 온도는 정반대로 달라질 수 있어요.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시골 친척집 다녀온 뒤에는 분리배출 시설이 부족하고 배달 포장재는 생각보다 세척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티슈로 기름기를 닦아내고 찢어진 라벨은 통째로 떼서 비닐류에 넣고 남은 음식물은 최대한 제거한 뒤 음식물통으로 옮깁니다. 명절 때나 모임 장소처럼 임시 시설에서는 안내 표지판을 사진으로 찍어두면 다음에 훨씬 편해요. 배달을 자주 시키시는 분들은 싱크대 옆에 작은 바구니를 두고 세척한 용기를 반나절 말렸다가 모아서 내면 냄새도 줄고 작업도 한 번에 끝납니다. 습관이 자리 잡으면 귀찮음보다 편리함이 이깁니다. 우리 아파트는 관리사무소에서 달마다 분리배출 성과판을 붙여놨어요. 투명 페트 수거량이랑 종이팩 회수량, 혼합 배출 경고 건수 같은 걸 눈에 보기 쉽게 보여줬죠. 숫자가 보이니까 행동이 달라지더라고요. 칠백삼 동은 투명 페트 회수율이 가장 높았고, 그래서 단속 경고도 가장 적었습니다. 주민대표는 작은 이벤트를 열었어요. 분리배출 잘하는 세대에게는 관리비에서 조금 깎아주거나 분리수거함 옆에 칭찬 스티커판을 만들어서 손주들이 함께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건 벌을 주는 게 아니라 함께 참여하게 만든다는 점이었어요. 잘한 사람을 칭찬하면 못한 사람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불편을 줄이는 길은 벌만이 아니라 함께 가는 길을 만드는 겁니다. 변화 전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변화 전 미정 씨의 저녁은 이랬습니다. 배달 포장재를 한꺼번에 모아 종량제 봉투에 밀어넣고 페트병은 라벨 그대로 쑤셔 넣었어요. 음식물통은 가끔 넘쳐서 뚜껑이 들썩이고 분리수거장 앞에서는 코를 막았습니다. 마음에는 늘 혹시 걸리면 어쩌지 하는 불안이 남아 있었죠. 변화 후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미정 씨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빈 용기는 물 한 번 휙 돌려 헹구고 라벨은 자동으로 손이 갑니다. 종이팩은 싱크대 옆 바구니에서 바람 쐬며 말립니다. 다음 날 아침 산책 가는 길에 투명 페트 전용함에 턱, 종이팩 전용함에 톡. 분리수거장은 냄새 대신 가벼운 비닐 소리만 나고 마음에는 오늘도 깔끔하게 마무리했네 하는 작은 만족이 남습니다. 전과 후를 가르는 건 지식의 양이 아니라 실행하는 손길입니다. 성우 씨의 주말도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토요일 낮에 몰아서 버리다가 요일을 놓치고 결국 현관 앞에 며칠씩 쌓아뒀습니다. 변화 후에는 전날 밤 알람이 울리면 십 분만 투자해요. 작은 가위로 라벨을 자르고 뚜껑을 모아 작은 통에 담아둡니다. 일요일 아침 산책 나가면서 수거함을 지나치며 자연스럽게 배출이 끝납니다. 오히려 집 안이 가벼워져서 청소 시간이 줄었어요. 규정이 삶을 불편하게 만든 게 아니라 생활 동선을 정리해준 셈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집은 손주가 어려서 손이 많이 가요 하고 걱정하신다면 손주를 함께 참여시켜 보세요. 손주랑 같이 분리수거 보물찾기를 해보는 겁니다. 투명한 페트병, 종이팩, 뚜껑 세 가지 보물을 찾으면 스티커 하나, 스티커 다섯 개 모으면 주말에 공원에서 아이스크림. 손주가 라벨을 떼면서 할머니, 이거 새로운 물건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대요 하고 말하는 순간 그 집의 분리배출 성공률은 게임처럼 올라갑니다. 배우자랑의 갈등도 같은 방법으로 풀립니다. 왜 당신은 안 해? 하고 지적하는 대신 오늘은 내가 세척할게. 당신은 라벨 떼줘 하며 역할을 나누어 보세요. 역할이 분명하면 책임도 가벼워집니다. 분리배출이라는 일이 관계의 말투까지 바꿔놓습니다. 현실적으로 지역별 기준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정답 한 줄보다 우리 동네 가이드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느 지역이든 공통되는 뼈대가 있어요. 재활용품을 종량제 봉투에 섞지 않기, 음식물 쓰레기에 이물질 섞지 않기, 사업장 쓰레기는 가정용 봉투, 금지, 지정된 시간이랑 장소 지키기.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대부분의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면 봉지랑 과자 봉지는 헷갈리기 쉬워요. 오염이 심해도 가능한 범위에서 헹궈서 비닐류로 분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문제없습니다. 단속 현장에서 가장 먼저 보는 건 우리의 의도가 아니라 분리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건 깔끔한 분리랑 지정 장소 배출이에요. 혹시 단속반이랑 마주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기억해두면 좋은 팁이 있어요. 첫째, 방어적으로 굳어지지 말고 제가 기준을 잘 몰랐습니다. 어디를 고치면 될까요? 하고 물어보세요. 질문은 대립을 대화로 바꿉니다. 둘째, 현장에서 바로 고칠 수 있다면 그 자리에서 라벨을 떼고 분리함으로 옮기세요. 행동은 신뢰를 만듭니다. 셋째, 안내받은 내용을 메모하거나 사진으로 찍어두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전하세요. 단속반도 사람입니다. 협조적인 태도랑 빠른 수정은 경고에서 끝나는 경우를 늘려요. 규정 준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존중해서 더 빠르게 자리 잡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상으로 돌아가 볼까요? 오늘 저녁 설거지 마친 뒤 삼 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주방에 다섯 가지 체크 항목이 잘 보이도록 크게 써서 붙여두고 투명 페트 전용 봉지, 종이팩 바구니, 뚜껑 통, 라벨 자를 가위를 한 곳에 모아둡니다. 내일 아침 산책길에 들를 수 있는 수거함 위치를 미리 확인해 두세요. 가족들한테 오늘부터 분리배출 제대로 해보자 하고 선언하고 각자 역할을 하나씩 정합니다. 만약 오늘 당장 완벽하게 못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방향이랑 반복입니다. 방향이 맞으면 작은 실수는 줄고 반복하면 습관이 됩니다. 규정이 달라졌다고 우리 하루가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하루가 더 단정해지고 이웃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내 지갑이랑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결국 이번 변화의 핵심은 두려움이 아니라 주도권입니다. 단속에 걸릴까 봐가 아니라 우리가 선택해서 깔끔하게 산다는 태도예요. 오늘의 미정 씨처럼, 오늘의 성우 씨처럼 작은 행동을 반복하면 생활은 금방 바뀝니다. 어제의 대충에서 내일의 확실히로요. 전과 후를 가르는 건 크고 어려운 변화가 아니라 라벨 하나를 떼는 작은 손길에서 시작됩니다. 그 작은 손길이 과태료를 막고 집안을 정리하고 동네를 바꾸고 우리 사이의 말투까지 바꿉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다음 한 걸음은 아주 단순해요. 지금 눈앞에 빈 용기 하나, 라벨부터 떼어보세요. 그게 여러분 집의 변화 후 첫 장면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전한 핵심은 단순합니다. 규정은 복잡해 보여도 일상에서는 딱 네 가지만 지키면 돼요. 종량제 봉투에 재활용 섞지 않기, 음식물에 이물질 섞지 않기, 지정된 시간이랑 장소 지키기, 그리고 우리 동네 가이드를 가장 먼저 확인하기. 이 네 가지를 반복하면 대충 섞던 어제에서 확실히 구분하는 내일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돈을 아끼는 것에서 끝나지 않아요. 집안 냄새가 줄고 정리 시간이 짧아지고 가족 간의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이웃과의 대화가 지적에서 협력으로 바뀝니다. 작은 손길이 일상을 바꾸고 그 일상이 관계를 바꿉니다. 이제 행동으로 이어갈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바로 삼 분만 투자해 보세요. 첫째, 주방에 다섯 가지 체크 메모를 붙입니다. 비웠나요? 헹궜나요? 분리했나요? 봉투 맞나요? 시간이랑 장소 지켰나요? 이 다섯 단어만 눈에 보이면 손이 저절로 움직여요. 둘째, 분리배출 도구를 한 곳에 모아두세요. 작은 가위, 라벨 전용 그릇, 뚜껑 모으는 통, 세척 후 말릴 수 있는 바구니 하나면 충분합니다. 셋째, 휴대폰에 배출 요일 반복 알람을 설정하고 우리 동네 가이드를 찾아두세요. 정보는 찾기 쉽고 가까울수록 실행으로 이어집니다. 넷째, 가족들이랑 아주 간단하게 역할을 나눠보세요. 나는 세척, 너는 라벨처럼 한 문장으로 끝나는 분담이 가장 오래가요. 역할이 분명하면 잔소리 대신 협력이 자리 잡습니다. 일주일 도전을 제안드립니다. 오늘부터 칠 일 동안 투명 페트는 라벨 떼고 눌러서 따로, 종이팩은 헹궈서 말린 뒤 전용함으로, 비닐류는 기름기를 최대한 닦아서 분리하고, 오염이 심하면 종량제 봉투에 규격대로 넣기. 매일 한 번만 이 네 가지를 체크해 보세요. 첫날은 어색할 수 있지만 셋째 날에는 손이 먼저 가고 일곱째 날에는 냄새랑 어지러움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때 느끼는 작은 뿌듯함이 다음 주의 힘이 돼요. 습관은 거창한 의지가 아니라 작은 성공의 기억에서 자랍니다. 여러분 동네의 세부 기준도 함께 나눠봅시다. 댓글에 사시는 지역이랑 헷갈렸던 품목을 적어주시면 서로의 경험이 가장 빠른 지도로 바뀝니다. 강서구는 종이팩 전용함 위치가 어디인지, 수원에서는 투명 페트 수거 요일이 어떻게 되는지, 시골에서 배출할 때 뭐가 가장 어려웠는지 같은 구체적인 정보가 모이면 이 채널의 댓글 창이 곧바로 생활형 안내판이 됩니다. 저도 중요한 내용을 정리해서 올려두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번 찾아본 정보를 여럿이 바로 쓰는 정보로 바꾸면 시행착오가 크게 줄어들어요. 실천을 도울 작은 팁도 드릴게요. 라면 봉지나 과자 봉지는 설거지 끝물에 미지근한 물로 한번 훑어주면 기름기가 쉽게 빠져요. 배달 용기는 휴지로 큰 기름기를 먼저 닦고 짧게 헹구면 물도 덜 쓰고, 바구니에서 반나절 말리면 냄새가 확 줄어듭니다. 바쁘신 분들은 외출 루틴에 살짝 끼워 넣어 보세요. 마트 가서 물 한 병 사면서 라벨을 미리 떼서 분리수거함에 넣고 집에 들어오면 바로 분리함에 안착시키는 방식이에요. 시간은 같아도 동선만 바꾸면 생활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손주가 있는 집이라면 보물찾기 놀이처럼 라벨, 뚜껑, 종이팩 세 가지를 찾으면 스티커 한 장 주는 방식으로 참여를 유도해 보세요. 참여는 책임을 만들고 책임은 습관을 만듭니다. 혹시 단속반이랑 마주쳤을 때 마음이 굳어지는 분들 계시다면 오늘 배운 대화 팁을 기억해 주세요. 제가 기준을 잘 몰랐네요. 지금 바로 고치면 될까요? 하는 한 문장이 상황을 대립에서 협력으로 바꿉니다. 그 자리에서 라벨을 떼고 품목별로 옮기는 행동은 신뢰를 빠르게 회복시켜요. 그 자리에서 들은 설명을 메모하거나 사진으로 남겨두면 다음에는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벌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해서 지키는 문화를 만들 수 있어요. 그 문화가 쌓이면 주민 안내는 경고문이 아니라 도움말이 되고 분리수거장은 감시 카메라보다 칭찬 스티커가 더 많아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음에 남은 한 가지를 내일 딱 한번 써먹어 보세요. 라벨을 떼는 손길 한 번, 종이팩을 말리는 시간 십 분, 배출 알람 하나면 충분해요. 그리고 실행해 보신 뒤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집안 냄새가 줄었다. 손주랑 같이 하니까 싸움이 줄었다. 관리사무소에서 칭찬받았다 같은 이야기가 다음 시청자에게 가장 현실적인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의 시행착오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업데이트도 바로 받아보세요. 변화는 빨리 알수록 가볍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별 정보랑 체크리스트를 계속 정리해 둘 테니 저장해 두시고 가족, 이웃과 공유해 주세요. 우리 동네의 분리배출 문화는 행정이 아닌 우리가 함께 만드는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십만 원의 불안에서 여러분을 지켜주고 동시에 우리 동네를 더 깨끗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요. 오늘의 결심이 내일의 루틴이 되고 그 루틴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만들 겁니다. 그러니 지금 눈앞에 빈 용기 하나를 집어들고 라벨부터 떼어보세요. 여러분의 깨끗한 내일이 바로 그 작은 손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함께 해봅시다. 감사합니다.